산지 직송으로 유명한 푸르네마트 와보셨어요? 산지 직송 전문 매장으로 품질과 가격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네요. 행사 기간을 꼭 참고하세요. 이제부터는 파워세일 상품 알려드릴게요. 스윗 하트 체리둑은 구천구백 원, 완도에서 올라온 활전복 구천구백 원, 카스 여덟 팩 만 구백구십 원까지. 이외에도 파워세일 중인 상품들이 많답니다. 델몬트 바나나 한 송이 구백구십 원 특가 상품과 대세과일 샤인머스켓도 놓치지 마세요. 푸르네마트와 함께 생활비 줄여보세요. 푸르네마트 파워세일 놓치지 마세요.